예, 됐습니다.
예, 여러분들 날도 춥고 힘들지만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는 바로 저 촛불 좀비 세력을 때려잡기 위해 있는 겁니다, 여러분! 여러분, 새누리당이 지금 개판 오 분 전입니다. 과거 비대위를 꾸렸을 때 이상돈이 어디가 있습니까? 이준석이 이 젊은 새파란 젊은이 앉혔더니만 지금 박근혜 대통령 비판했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인명진이를 또 비대위원장으로 앉힌다고 합니다. 이건 새누리당을 이제 완전히 박살내겠다는 새누리당 내에 친박계의 완전 망조도랭입니다, 여러분. 저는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이번에 인명진이가 새누리당 비대위원장으로 앉게 된다면 새누리당은 망한 거나 다를 바 없고 우리가 다시 살리려고 해도 살릴 수가 없습니다. 때문에 우리는 다음 주부터 새누리당에 대한 규탄 작업을 계속 강행합시다. 다음 주 십구 일입니다. 열한 시에 국회 앞으로 모여서 새누리당에 대한 규탄을 하면서 인명진 비대위원장 임명 반대에 대한 깃발을 높이 듭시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다음 주 이십구 일 열한 시 국회 앞으로 모입시다. 여러분, 오늘 이 자리가 마지막이 아닙니다. 더 중요한 자리가 있습니다. 여기에 지금 삼만 명 이상이 모여 있습니다. 물론 제 마음속으로는 백만 명이라고 얘기하고 싶지만 경찰 또한 삼만 명으로 얘기하고 있으니까 저는 거기에 맞추겠습니다. 중요한 것은 대한문 앞에서 우리가 또 태극기를 헌다는 행사가 있다고 합니다. 경찰이 이 길을, 대로를 열어준다고 합니다, 여러분. 우리는 오늘 저 촛불 세력과 맞서서 이 밤을 태극기와 함께 애국으로 불태울 겁니다. 저들은 반헌법, 반인류, 악질 세력이며 태극기를 든 바로 앞에 계신 여러분들이야말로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자인 것입니다. 태극기는 우리를 지켜줄 것이고 대한민국을 지켜줄 겁니다. 그러나 저 촛불은 대한민국을 박살내고 김정은이 내려오는 동로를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격화시킬 게 분명합니다.
때문에 저 촛불을 이 태극기의 힘으로 꺼버려야 합니다. 때문에 오늘은 매우 중요합니다. 지금 이 시간이라도 집에 계신 분들은 대한문 앞으로 모여야 합니다. 싸워야 합니다. 이겨야 합니다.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. 또 새누리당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여기 모인 삼만 명의 여러분들이 오늘 새누리당 가입원서를 쓰십시오. 새누리당 가입원서를 열 사람에게 돌린다면 새누리당을